김철근 사무총장을 소개합니다, 여러분.
의리 사나이 개혁신당 김철근 사무총장께서 저희 지역에 왔다기에 인사를 한번 할까 해서 왔는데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개혁신당 총괄본부장을 맡고 있는 김철근 사무총장입니다. 제가 오늘 남양주 갑에서 이번 선거에 첫 연설을 하게 되었습니다.
마침 우리 지역에서 처음으로 마이크를 잡고 연설을 하게 되었다고 하네요.
꼭 제가 하고 싶은 얘기가 있어서 마이크를 들었습니다, 여러분.
그럼 김철근 사무총장께서는 연설을 얼마나 잘 하는지 한번 들어볼까요?
이번 선거는 개혁신당의, 개혁신당의 그것도 조응천 후보는 반드시 당선시켜 주십시오, 여러분.
조응천! 조응천! 조응천!
제가 국회 생활 삼십 년인데요. 국회에서 조응천 의원만큼 소신 있고 바른 정치하는 사람 보지를 못했습니다. 남양주 시민 여러분, 이번 선거에서 조응천 의원만큼은 반드시 당선시켜 주십시오.
조응천! 조응천! 조응천!
요즘 방송에서 다섯 글자가 유행입니다. 다섯 글자. 이, 채, 양, 명, 주. 뭔지 아십니까? 이태원 유가족들 마음 아프게 했죠. 채수근 상병 수사 외압, 더군다나 호주 대사로 도주 대사까지 만들었죠. 양평고속도로로 누가 이익을 보고 있습니까? 만약에 건설됐다면 누구에게 이익이 돌아갔겠습니까? 온 국민이 보는 앞에서 명품백 삼백만 원짜리 받지 않았습니까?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이거 권력형 아니겠습니까? 이런 정치 바로잡을 사람 누구입니까, 여러분?
조응천! 조응천! 조응천!
더군다나 이번 선거는 정권교체의 심리가 강한 정권 심판 선거 성격이 강합니다. 그렇지만 누구로 심판할 겁니까? 여러분 누구로 해야 됩니까, 여러분?
조응천! 조응천!
생각을 해보십시오.
누구를 심판하냐고 그러니까
이곳 민주당 후보로 나오신 분이 여자 장예찬이라는 소문이 있습니다. 안 그렇습니까?
맞습니다.
마땅히 후보를 사퇴해야 될 사람이 과연 정권을 심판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조응천 의원은 재선이고 이제 삼선에 도전합니다. 삼선을 하면 기본적으로 국회 상임위원장을 할 수 있습니다. 특히 남양주는 엄청나게 도시가 확대되고 있는 곳입니다. 이곳에 가장 적합한 상임위원장은 국토교통위원장입니다. 조응천 의원 삼선 만들어서 국토교통위원장 만들어 주십시오, 여러분.
조응천! 조응천! 조응천!
조응천 찍으면 조응천 됩니다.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일 당, 이 당 찍어서 사표 안 만들겠다 이런 생각하지 마세요. 지금 보니까 조응천 후보가 중학생들한테 엄청난 인기를 얻고 있다고 합니다. 이른바 과거에 우리가 서동요라고 알죠? 예, 그 서동요가 남양주의 중학생들에게 완전히 퍼져 있다고 합니다. 저는 조응천 후보가 반드시 당선될 거로 확신합니다, 여러분!
조응천! 조응천! 조응천!
남양주 시민 여러분, 여러분 믿고 가도 되겠죠?
네!
조응천 후보 국회에서 만나뵐 수 있도록 꼭 보내주십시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조응천 국회의원 삼선 만들어서 힘있는 국회, 국, 국회의원, 국토교통위원장으로 남양주 발전, 화도 발전.